비극을 보낸 이유가 이거죠. 순백이 낙인 세팅해두고 빙어로 째서 제외하면은 이거 포인트입니다. 예, 쿠엠 돌려받으면서 쿠엠 특수하고 쿠엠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낙인 보내놓고 그 다음에 순백 낙인 켜서. 네, 반갑습니다. 유남입니다. 오랜만에 드태 없는 낙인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예. 상대는 근데 이제 매치업이 그나마 좀 어려운 문라이트 이렇게 나와줬고, 이번에 순수 낙인을 하는 것에 대한 컨셉은 뭐랄까 야미 등장 이후에 라우와 캐투만으로는 상대 필드를 강제할 수가 없다, 예, 라는 생각에서 이제 초융합과 일적과 그리고 세 번째 키카드로 기랑을 채용해서 가져가는 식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상대 이제 뭐 할 거 해주고 덤핑할 거 덤핑해주고, 이게 개빡치죠 이거. 어영지사 가져와가지고 한다는 게 니비루. 사실 근데 오프였으면 여기서 아폴까지 옛날 오프였으면 아폴 나오고 뭐 착지도 이수마수 나오고 별의별 수를 다 했겠지만, 예, 마주가 선금지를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아씨, 라투 놓쳤다. <laughs> 라투 놓쳤네요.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듀가리스까지 드로까지 낭낭하게 땡깁니다. 다층류가 필요 없으니까 다 버리고, 그죠? 마스카레나까지. 쌍라이거. 뭐 사실 그래서 뭐 다시 정답이 없으니까, 네, 바로 메이플 양승부. 네, 상대가 싹 다 제외해주고 이제 남은 거는 제 하나만 이제 돌피하면 되는데, 사실 그게 뭐 사실 쉽지 않죠. 알이 사실 우라라도 막히고. 이제 낙인에서 라이거 한 장 이제 뚫는 방법은 이제 회신으로 타점을 올려가지고 이제 가져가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엔드를 쳐놓고, 근데 draw phase skip, 추가적으로 할 게 없어서 surrender. 뭐 그래 됐습니다. 잠시 성공. 캐투 캐스 이제 파이미나가 있다는 거죠 이제. 근데 융합으로 갑자기 대뜸 나오는 알자리요. 오케이. 그리고 회수하면서 가져가는데 일반적인 드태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혼카 플레임 까는 것까지 뭐 그렇다 치는데, 예. 아니 이런 식 저거를 용병용으로 쓰는, 그래서 이제 저기 아마도 마신왕이나 이런 걸 쓰겠죠. 탑도로 증지가 잡힌 건 참 아쉽게 됐지만 하는 거에 이제 오라라. 근데 이번엔 3호가 있다, 그죠? 3호 발동으로 하는 거 일적으로 회피. 일적도 이제 한번 이제 게임 효과 한번 쓱 볼까요? 팅 알자존 술 먹여주고 가져오는 거 잔디. 잔디로 갈렸는데 여기서는 비극의 효과를 굳이 발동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일소를 이미 쓴 상황에서. 그래서 알비온으로 넘어가지고 비극이랑 순백으로 전개 추가로 이어나가려고 했거든요. 사실 여기서는 근데 상대 그라멜 조심해야 되는데 그라멜을 회피할 수 있는 증지가 있어서 예, 이렇게 했습니다. 상대 당연히 눈치채고 이제 이렇게 하나 돌리면서 돈드롭 체크하고 하던데 아마 탑도로가 증지겠죠. 아닐 수도 있나? 예, 아무튼 주체로 먹고 나오는 게 사크라멘툼이어가지고 예, 의도치 않게 또 당해버렸죠. 이러면은 순백낙인 한 장으로 돌파가 어려워지는데, 그래서 그래가지고 단순 타점으로만 치워주고요. 냅두게 되면은 상대팀이 추가로 전개를 하게 되면 상대가 치워줬습니다. 근데 플레임으로 무효하면서 이제 원드로가 급했던 건지 도로를 보고 파이널도 회수하고 그리고 낙용 발동 그래서 증지 보내줬고요. 네, 파이널까지. 진짜 비겁하다, 그죠? 이제 마신왕을 쓰면서 이제 붉은 드라곤까지 쓰면서 비겁하게 남의 카드를 마구마구 갖다 쓴다, 그죠? 예. 자신의 과거를 잊어버린 채 상대를 마구마구 비난해버리고, 예. 그래서 상대는 이제 증지를 무시한 채 이제 달리기로 하는데, 사실 이 드래곤 잡기 위한 카드가 이제 이 일적, 삼재 이런 거기 때문에 예, 잘 됐죠. 그리고 또 턴킬 막는 용으로 살로니를, 그래서 가능하면은 다 턴킬을 막기 위해서 네, 최대한 아껴놨습니다. 밑에 들어가는 거 막는 거에 예, 일적까지 저기 째주고 무효하는데 큰 의미 없고, 그리고 이제 보낸 거는 낙인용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사실 캐투가 있기 때문에 쓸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상대가 먼저 써줘가지고 살로니를 썼습니다. 살로니가 있는 걸 알았으면 상대도 안 썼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됐고, 회수하면서 네, 엔드까지.
발동하는 거에 무효하는데 뭐 크게 상관없고, 그죠? 두 번째 3호. 근데 이번엔 다 갈려가지고 가져올 게 몇 개 없어. 예. 메르쿠리 가져와서 흑일용으로 째주면서 낙용. 자, 낙용과 신락인 이렇게 쓰는 거다 임마. 자, 낙인용. 이때부터 신락인 보호체인 여기에 카르테시아를 은근 껴줍니다. 그래서 드래곤이 껴있는 상태에서 넣어주고 두 개 째고 루벨리온 동시 소환되기 때문에 루벨리온을 1로 놓으면은 여전히 그 다음 체인도 신락인에 의해 보호받고, 이렇게 했을 때 빙검을 치우면은 빙검 유언이 안 터지죠, 상대는. 그리고 나는 내 거 빙검 꺼내고 빙검으로 쓱 째면서 흑드 째주고, 그리고 발동하는데 용관하지만 아무 의미가 없다, 그죠? 그래서 뭐 타점으로 때려주겠습니다. 또 상대 성공. 이번에도 기랑 잡고 있는 모습. 아, 이거는 그냥 간단한 거였다. 예, 상대 염왕이 막 이거저거 해놨는데 그냥 기랑 쏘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염왕을 하는 사람들이 조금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야미가 필드에 나온 개체 하나하나씩 깨버리면은 후공에 전개하기가 어려워서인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정말 염왕을 플레이하는 의미가 되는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네요. 네, 탑도로가 잡혀주지만 아무 상관없고, 기랑송 발동 했더니 상대 고도를 남깁니다. 고도만큼은 내어줄 수 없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예, 잔디를 보고 나서부터는 서렌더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자존심은 너의 긍지는 봤다. 성공. 이거는 상대가 이제 저기 뭐야 마스터 3을 이제 정산하는 이제 리플인데, 그 마지막 상대와의 이제 승급전 매치업이었고, 상대도 승급전이었어요. 야미. 이제 일반적인 야미 필드도 빡신데 패에서 권총 떨어지는 거 보니까 꼬라지 알겠죠. 심지어 중간에 선들까지 거쳐가는 모습.
원에피트에 롤리포 살려주고 아크티칼레어 여기서 종료하면 참 좋겠는데 이게 제일 이제 열받는 부분이죠. 예, 릴리스를 땡겨버리는. 패 안 잡고 있어서도 저거 아크티칼레어로 찾아왔을 거니까. 그리고 더더 열받는 점은 이걸로 살려놓고 2레벨 살려서 투체로 2레벨 8레벨 싱크로 바로네스까지. 아, 또 로치 놓쳤네. 예, 아무튼 하는 모습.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잡나 밀어내나. 사실 뭐 대불 있으면 어떻게 미나 어떻게 또 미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일찍 잡혀져가지고 기염체인으로 회피 넘어가고 일적으로 넘어가 주고요. 이제 얘는 뭐 패한이랑 털어버린 효과이기 때문에 예, 크게 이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 들었고, 대신에 이제 서프라이즈가 있어가지고 상대 넘어갈 수 있었는데 상대 여기서 안 쓰는 거예요. 뭐 그래라 하고 이제 있었는데 야미로 두채. 그리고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여기 캡시. 그래서 원래는 이제 뭐 묘지 제외하는 효과 있는 거 있지 않나? 그래서 저걸로 이제 낙윤 견제를 하게 되면은 시험용 갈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렇게 해주고 페코스탄을 마련해주고 상대는 이제 저희 아크로키로 이제 한장 깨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발동하면서 빙엄 깨는데 빙엄 깨주면 오히려 thank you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캡시 야미웨이, 롤리포 야미웨이 이런 가지 한 장씩만 넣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좀 견제해봤거든요. 이거는 라이프 누적하고, 그리고 말았더니 상대가 이제 신라긴 견제를 위해서 저렇게 하는데, 네, 시간사 뭐 아쉽게 됐지 뭐. 그리고 이제는 제가 성공 위주로 한 플레이들 가져봤습니다. 여기서는 특수하지 않고 패로 가져온 다음에 알베릴스 내리고 원래라면은 이제 이렇게 보냈었던 낙인용이 형락을 까는데 이렇게 해서 퍼오면은 또 달라지니까, 예, 퍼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공개 정보가 되긴 했지만 형락 회수해주고 상대 비공개 일적의 살로니르 정도까지죠. 상대한테 공개 정보는. 그리고 또 이제 뭐 단죄를 깔 수도 있었는데, 예, 개막으로 쿠엠 노려봤고요. 상대는 증지에 대처가 안되고 본인이 후원수 던졌으면은 감내해야겠지. 주체로 원성용 해서 필드 개체 지워주고 치웠나 싶었더니 이제 오토마토 페어. 와, 완전 네, 완전 사기 카드. 이제 지워주면서 이제 쿠엠으로 미리 남겨놓고 가면은 이제 낙용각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했고요. 호프세이지에 이제 다른 부가효과 없기 때문에 잡아 먹어주면서 빈검용, 그리고 추가 엑시즈 나오면은 그것도 빈검용으로 쨘다는 마인드로 네, 하거든요. 그리고 또 살로니르 같은 경우도 아까처럼 상대의 킬각만 막는 용도로 아껴놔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기 도마뱀에 안 찍었습니다. 그랬더니 상대가 도마뱀으로 돌려놓고 다시 추가 전개를 세이지로. 그래서 큰일 났나 싶었는데 어쨌든 일적이 있으니까 그죠? 상대는 이때까지 온 이상 킬을 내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네, 뒤없이 달리고 있고, 원에 드래그너에 네, 마구마구 꺼내는 모습. 대체로 이제 호프제야까지. 그리고 공격선 하는 거에 데미지 스텝에 예, 쿠엠 보내주고 하니까 이제 상대 공격 막아주고, 기염 회수하고 뭐 회수는 뭐 더 이상 볼 게 없다 그죠? 예, 그랬더니 상대 서렌더 또 성공. 여기서는 상대 되게 두꺼운 거예요. 와, 그래서 이거 낙인 미러다, 멸쿨이랑 살론들을 잡고 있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다가, 아, 이거는 단죄랑 이제 관련 후열로 가져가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무리하지만 예, 빌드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낙인용 발동 자체에 비스트 같은 거 안 떨어지면은 이제 더 이상 페이 잡고 있을 필요 없어서 코스트로 넘겨주면서 이렇게 쬐고요. 결국에는 이제 사실 페에 있는 카드를 남겨놓으면서 one hand로 풀어가기에는 가는 것보다 이쪽을 선택한 거죠.
여기까지 아무것도 없었고, 여기서 실수라고 생각드는 거는 이제 여기 루벨리오 남겨놓고 알베르를 먹은 다음에 이제 나중에 알바레 묘지 효과라던가 아니면 드래곤족 두 채를 이용한 그런 모습들이라던가 그런 걸 노렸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쉬웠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필드에 어둠을 남기는 거에 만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어차피 키트를 떨어뜨리려고 생각했었었는데 예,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제 그게 더 맞았다. 아무튼 필드 마무리 지었고요. 상대는 근데 갑자기 직원을 발동하더니 가져오는 게 고고고고고 블린드버 이어가지고 하나 째주고, 여기서는 그랬더니 패에서 떨어져가지고 어떤 부르더니 레드리부트가 이렇게 반짝 켜주고, 가져오는 거에서는 쿠엠으로 카르테시아 꺼내주면서 카르테시아 효과로 이제 드래곤 쪽 두 채 하려 했는데 필드에 드래곤 쪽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험용을 거쳐가면서 두 개 개체 깨줬습니다. 선언으로 턴도만 또 받으면 된다는 마인드의 카드죠. 저게 깨주니까 서렌더. 다음 또 성공 했는데, 자 어떻게 할까? 저희 파열병이죠. 근데 여기서 증지가 날라와서 추가 전개 안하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랬더니 상대는 야 DDD 영사왕 제로 마키나 이후에 케플러. 사실 여기서 케플러를 일적으로 막는 걸로 치면은 상대 전개가 엄청 꼬일 텐데 패에 남은 스케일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가 있다면은 또 도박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았고요. 영사왕을 대신에 영사왕으로 깨지 못하게 낙인용 알비온과 제로 루벨을 깨주면서 여기서는 바로 이제 낙인용이랑 살로니르로 뭐 바렐퓨나 이제 그런 거 하지 않았던 이유가 결국에는 확정 후속을 남겨야 되는데 필드 개체 남아있을 때 패에서 발동하는 뭐 그리폰이나 그런 거 생각하면은 필드에 개체도 안 남기는 쪽이 좋다고 결론 판단이 들어가지고 살로니르도 상당히 좋은 카드지만 예를 들면 뭐 DD 네크로스 슬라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용왕이랑 이렇게 저기 케플러 깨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3제로 투도를 보더니 스케일을 결국 찾았죠. 빈드럼 소환을 해서 빌감스까지 가고 이미 똑같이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크게 없지만, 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저걸 넘겨주게 되는 순간 다 0에서 9 사이잖아요. 개체가 이제 추가되기 때문에 이걸 한 모습이고 마키나로 상대가 마무리 짓습니다. 그리고 낙인용의 오라를 막혀가지고 확정 초동이 없는 상태.
였는데 이제 알비온으로 뽑아가지고 갔더니 증지를 써가지고 네, 따로 추가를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3000짜리 뽑아가지고 갖다 박치기만 할 생각이었었는데 상대가 임펄스까지 써가지고 네, 공개 정보 다 확인했고 이렇게 하지 말고 엔드. 그리고 여기서는 발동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하면은 상대가 깨주나 싶었는데 예, 안 깨줬죠. 왜냐면은 나온 그랑기뇰에다가 무효 갖다 잡아먹으면 되니까. 상대가 그래서 플레이를 했고 먹히다 나오면서 깨주고 코페르니쿠스로 네크로슬라임. 네, 말한 대로 나왔죠. 네크로슬라임 째주고 여기서는 상대가 그래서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빌가미스하고 뭐 특수 해보는데 영왕을 보통 한 장만 쓰니까요, 그죠? 그래서 킬각 안 나고 상대는 발키리 계약서. 이제는 상대의 저 두 번의 이제 필드 효과 무효라기보다 이제 같이 잡아먹는 거를 봐야 되는데 상대가 이번에 세줬습니다. 네, 그럼 잡아먹는데 의미 없고 다시 낙인 융합하고 이제 저 발키리 계약서를 상대가 쓰면서 넘어가고 싶었을 텐데 같이 내려놓고 상대 킵니다. 낙인 융합 그리고 리벨리온. 그래서 발동하는 거에 회피해서 가져가는데 아, 미안했습니다. 페이크라치 하나 더 있어요. 상대 깨주고 그래서 못하고 빈검용 꺼내고 순병 보낸 다음에 비극을 보낸 이유가 이거죠. 순병이 낙인 세팅해두고 빙검 째서 제외하면은 이거 포인트입니다. 예, 쿠엠 돌려받으면서 쿠엠 특수하고 쿠엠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낙인 보내놓고 그 다음에 순병 낙인 켜서 보냈던 낙인이랑 같이 해서 두채로 융합소환 공급 꺼내고 그 다음에 두채 깨주고 그리고 쿠엠으로 타점용 알비온 꺼내주고. 근데 여기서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그거죠. 결국에는 케플러가 남았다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나왔다는 거. 도동학 시조로 상대가 다음 턴을 이제 보기 위한 계약서를 서치를 하는데 여기서 상대가 선택을 잘못했어요. 여기서 쿠엠을 깹니다, 상대가. 근데 그래봤자 타점이 되죠. 묘지에 개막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가지고 다른 뭐 빈검용이나 다른 걸 깼으면은 확실하게 턴을 받으면서 상대가 전기를 일어날 수 있었을 텐데 사실 빌가메스도 두 장 다 쓴 턴이고 이래가지고 턴을 받아도 추가 전개가 뭐 엄청 깔끔하게 됐을까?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
아무튼 이겼다. 그 마스터 3만 찍으면은 이제 영상 대충 찍고 자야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너무 오래 걸렸어요. 승패, 승승패, 승패, 패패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오래 걸렸고요. 덱리는 그래서 드테 갖다 쓰는 거 하다가 이거는 정말 경쟁력이 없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서 대충 짜서 시작해봤는데 그냥저냥 예, 잘 맞았던 것 같고, duplication을 뺐는데 확실히 있으면 좋은 카드인데 패 안 잡히니까 좋더라고. 성공에, 아 뭐 후공에. 예, 그랬고 가디언 키메라 대신에 원래 철구룡 넣었다가 지금 응지가 많이 나오는 환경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없어서 아쉬웠던 패가 있어가지고 넣었습니다. 근데 아직 써본 적은 또 없네요. 예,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